앞에 모양이 그대로 내려오다 40까지 다시 올라온다는 얘기죠. 그럼 40까지 다시 올라오면 또 똑같은 모양으로 계속 반복된다는 얘기예요. 이 문제에서 가장 큰 특징은 반복이라는 겁니다. 반복. 안녕하세요. 하다스터디 윗쌤입니다. 오늘은 수능 완성에서 수열 문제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이 문제에서 우리가 규칙성을 발견해서 문제풀이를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우리 학생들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문제 시작해보겠습니다. 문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0이 아닌 두 정수 PQ. 자, 여기서 학생들 정수란 표현들 잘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정수 PQ, 정수 PQ에 대해서 수열 AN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라고 돼 있고 A1이 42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나 조건을 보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수열이 귀납적 정의로 주어져 있는데 두 가지 경우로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an 빼기 p라고 주어져 있고 an이 양수일 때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라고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 an 더하기 p 곱하기 q 돼 있고 an이 음수일 때라고 주어져 있을 때 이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규칙을 발견할 수 있을지를 찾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조건 보면서 어떻게 이 문제를 접근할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21이 A1이 되도록 하는 두 정수 PQ에서 순서상 PQ에 대해서 P 플러스 Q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돼 있네요. 자, 여기서 우리가 P 플러스 Q의 최소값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경우가 여러 가지로 정해질 텐데 제일 작은 값이 되는 경우를 찾으란 얘기예요. 그러면 규칙성을 어떻게 발견할 건지를 먼저 확인하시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A1이 40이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당연히 A1은 양수기 때문에 우리는 나 조건에서 A1이라는 것은 A1 빼기 P 형태로 주어질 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P가 정수라고 주어져 있는데 내가 A1에다가 P를 뺐을 때 값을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 P값이 음수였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P값이 음수라고 한다면 이 값은 계속 커질 거예요. 값이 커진다는 얘기는 A1이 양수인데 계속 커지게 되면 얘는 40보다 큰 수들이 계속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조건에서 A1이 A21을 만족을 해야 되는데 A1보다 계속 숫자가 커지게 된다면 A21과 같아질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P값은 음수일 수가 없고, 아, 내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P라는 값은 양수인 양의 정수겠구나 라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n이라는 값이 이렇게 있고 an이라는 값이 있을 때 1이라는 값에서 40이라는 이런 값을 갖는 겁니다. 자, 그러면 p값이 양수기 때문에 계속 작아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작아지게 되면 어디까지 작아지겠느냐? 당연히 이게 음수가 되는 점이 생기겠죠. 그럼 음수가 됐을 때, 이렇게 음수가 됐을 때 이렇게 음수값이 된다고 한다면 그 다음 값은 내가 an에다가 p 플러스 q를 할 텐데, 만약 여기서도 이 q값이 음수였다라고 한다면 양수에다 음수를 곱하면 음수기 때문에 계속 작아지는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 값에서 계속 작아지게 되면은 이 값은 또 뭐가 되겠어요? A1이 A21을 만족할 수가 없다란 뜻이겠죠. Q가 0이 아니고 Q값이 무엇이 되겠느냐? 얘도 양의 정수가 된다라는 거, 이것까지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양의 정수란 P랑 Q가 그냥 정수가 아닌 양의 정수를 가지고 우리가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P값도 양의 정수고 Q값도 양의 정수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볼 텐데, 이렇게 n이라는 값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 여기서 an이 주어져 있을 때 1이라는 값에서 40이라는 값을 갖습니다. 40이라는 값을 갖고 처음에 p값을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작아진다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어디까지 작아질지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 음수값을 이렇게 갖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자, 이 음수값을 가졌을 때 그 다음 PQ를 더하기 때문에 양수만큼 늘어나야 될 거예요. 여기서 양수로 늘어났다고 하게 되면 만약 제가 이렇게 그 다음 값이 여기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렇게 올라갔다고 한다면 또 내려간 값은 계속 내려갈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처음에 뭐냐, 이 40이라는 값하고 같은 값을 갖는 A22를 찾아야 되는데, 이렇게 40보다 아래 있는 값으로 올라간다면은 A1이 A21이 된다라는 것을 만족할 수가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값이 어떻게 되겠느냐? 최소 40까지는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 이 학생들 여기서 문제를 볼 때 P 플러스 Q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올라가게 되면 값은 40으로 고정이 돼야지만이 우리는 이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만약 이렇게 40이 된다라고 한다면 앞에 모양이 그대로 내려오다 40까지 다시 올라온다는 얘기죠. 그럼 40까지 다시 올라가면 또 똑같은 모양으로 계속 반복된다라는 얘기예요. 이 문제에서 가장 큰 특징은 반복이라는 겁니다. 반복.
이 반복이 된다라는 것을 발견하시면은 이 규칙성을 가지고 이 문제를 푼다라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반복 형태를 우리가 많이 배운 건 삼각함수에서 많이 배워서 주기성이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문제의 핵심은 감소하다 증가했을 때 같은 값을 가져야지만 되고 그 같은 값을 가질 때 이것이 반복되기 때문에 이 반복되는 것을 가지고 A1과 A21이 어떻게 같게 되느냐라는 것만 확인하시면 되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A1과 A21이 같게 되려면 이게 반복되는 형태가 A1과 A21의 항의 개수 차이가 20개입니다. 자, 이렇게 20개가 된다는 얘기는 나는 이 반복하는 값이 A1을 시작할 때 이 값이 되는 반복하는 값이 있을 텐데 이 20칸을 넘어갈 때 반복되는 것이 20칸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이 전체 반복되는 거의 크기가 20에 무엇이 돼야 되느냐? 약수가 돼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따라서 20의 약수가 될 수 있는 건 1, 2, 4, 5, 10, 20 요렇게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크기를 내가 여기가 k번째 항이 되고 얘가 k 플러스 1번째 항이 된다면 요 크기는 k가 되기 때문에 이 k라는 값이 어떻게 1이랑 2랑 4랑 5랑 10, 20 요렇게를 가질 때만 이걸 만족한다라는 얘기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6가지의 경우를 비교를 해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P 플러스 Q의 최소값을 찾으면 되는 문제니까 여기서부터는 단순 계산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만 기억하시고 문제 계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다시 그리게 되면 40일 때 여기가 1이 이렇게 있습니다. 구간의 크기를 제가 K가 아니고 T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T라고 한다면 T가 아까 전에 20의 약수가 시작점은 1이 있는데 구간의 크기가 1이란 얘기는 자, 2라는 한 칸을 갔을 때도 똑같은 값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 똑같은 값을 가지면 여기에서 똑같이 40을 가져야 되는데 이렇게 된다면 P값이 얼마가 되느냐? 0이 됩니다. P값이 0이 아닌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조건에 맞지 않기 때문에 T가 1인, 구간의 크기가 1인 것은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첫 번째 t가 1인 것은 만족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구간의 크기가 이제 2가 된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구간의 크기가 2가 된다라는 건 처음에 A1이 40인데 두 칸 넘어갔을 때 3일 때가 똑같은 40이라는 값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2라는 값을 가질 때 이렇게 음수가 됐을 때 이 음수에다가 이만큼 더해서 다시 40을 갖게끔 하면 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처음 40에서 우리는 양수에서 그 다음 항을 갈 때는 P만큼 빼야 되는 거죠. P만큼 빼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음수가 됐기 때문에 P 플러스 Q를 하게 되면 이게 어디로 가야 된다? 40까지 올라가게 된다면은 얘는 구간의 크기가 2니까 이렇게 되면 21이 A1과 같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40, 40 소거되니까 P로 묶어주면 1-Q는 0이 돼서 우리는 Q값이 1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Q값이 1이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는 이 음수되는 것을 확인해야 되는데 여기서 음수되는 값은 40에서 P를 하나 뺀 게 뭐가 된다? 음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P값이 얼마가 되겠느냐? 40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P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얼마부터 41부터 42 이렇게 커지는 숫자들을 갖게 될 겁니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P 플러스 Q라는 값은 41이 가장 작은 거기 때문에 41 더하기 Q 값이 1 이렇게 해서 이 값은 얼마가 되겠냐? 42라는 값을 갖겠고 그게 무슨 값이냐? P 더하기 Q의 최소값이 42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구간의 크기가 2가 되게 되면 P 플러스 Q의 최소값은 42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은 구간의 크기가 t가 4가 되는 경우입니다. t가 4가 된다라는 것은 이 크기가 5만큼 갔을 때 여기 높이가 40이 돼야 되는데 p만큼 줄어드는 것은 하나, 둘, 세 번 줄어드니까 40에서 3p만큼 뺄 것이고 더하기 pq 한 값이 40이 되는 경우가 되겠죠. 자, 우리 학생들 이제 보게 되면 우리 알 수가 있을 겁니다. 2일 때는 p가 한 번 빠지고 pq를 한 번 더했어요. 4일 때는 p가 세 번 빠지고 pq를 더했기 때문에 다음에는 요것보다 하나 작은 만큼 p를 빼주고 pq를 더해준 값이 40, 40 더해서 계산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문제를 계산하게 되면 p로 묶어주면 3-q라는 값은 0이 되기 때문에 q 값은 3으로 고정이 될 겁니다. Q가 3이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뭐겠느냐? 40-3p, 40-3p라는 값이 얘가 음수가 돼야지만이 그 다음 항에서 올라가는 PQ를 더하는 형태가 될 거기 때문에 40-3p가 음수가 되게 되면 P값은 3분의 40보다 크다라고 계산을 할 거고 이 값은 13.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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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P가 가질 수 있는 정수값은 14부터 해서 15 이렇게 커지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우리가 구하는 P 플러스 Q라는 값은 14가 P의 최소값이고 Q값이 3이기 때문에 14 더하기 3에서 17 이렇게 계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간의 크기가 4일 때는 P 플러스 Q는 얼마보다 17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P 플러스 Q의 최소값은 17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네 번째 경우는 우리는 구간의 크기가 5인 경우를 생각할 겁니다. 앞에서 4인 경우일 때 P가 3번 빠지고 PQ가 한 번 더해졌기 때문에 5인 경우에는 40에서 P가 4번 빠지고 PQ를 더하는 형태가 40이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P로 40을 소거해주고 P로 묶어주면 4 빼기 Q는 0이 돼서 Q값이 얼마다? 4라고 결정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는 40에 4p를 뺀 값이 음수가 돼야 되는 것을 똑같이 확인할 수가 있고, 이렇게 되게 되면 P값은 10보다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P가 가질 수 있는 숫자는 11, 12 해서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P 플러스 Q라는 값은 P의 최소값이 11이고 Q값이 4가 되기 때문에 15라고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P 플러스 Q라는 값은 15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계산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경우는 얼마가 되겠냐? T값이 10인 경우입니다. T값이 10이 되게 되면 40에서 10보다 하나 작은 9p를 빼주겠고 P 플러스 Q를 더한 값이 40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40, 40 소거해주고 P로 묶어주게 되면 9-Q는 0이 되기 때문에 Q값이 얼마다? 9라고 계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40-9p라는 값이 음수가 되기 때문에 P값은 얼마가 되느냐? 9분의 40 해서 이 값이 4. 얼마 얼마 이렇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따라서 P값을 가질 수 있는 것은 5부터 가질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P 플러스 Q라는 값은 P의 최소값이 5가 되고 Q값이 9가 되기 때문에 14라는 값을 가져서 구간의 크기가 10일 때는 P 플러스 Q라는 값이 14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최소값은 14라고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t의 크기가 20이 되게 되면 우리는 40에서 19p 더하기 PQ 값이 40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40, 40 소거해주고 p로 묶어주게 되면 q-19는 0이 돼서 q 값이 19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40-19p가 음수가 되기 때문에 p값은 뭐보다 크거나 같으냐? 19분의 40 해서 이 값이 2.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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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값을 갖게 되기 때문에 P가 가질 수 있는 값은 3부터 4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P 플러스 Q 값의 최소값은 P가 최소값이 3, Q 값이 19가 되기 때문에 22 해서 여기 구간의 크기가 20일 땐 P 플러스 Q의 값이 얼마보다 크거나 같다? 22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이렇게 6가지 경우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6가지 경우를 계산했을 때 가장 제일 작은 값은 얼마를 갖느냐? 여기 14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P 더하기 Q의 최소값이라는 것은 최소값은 얼마가 되겠느냐? 14다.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우리 학생들 수열 문제를 보게 되면 15번 문항에 많이 나오고 수열의 귀납적 정의로 된 문제인데 우리 학생들이 다들 이것을 노가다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문제를 보면서 숫자부터 급하게 대입하려고 하다 보게 되면 노가다 문제가 되는데 이번 문제 정도는 보시게 되면 충분히 규칙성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 수능 시험은 킬러 문항을 제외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수열에서 간단한 규칙성을 발견할 수 있는 문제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니까 이 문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우리 학생들 보실 때마다 아, 규칙성을 뭘 발견할 수 있는지 이런 걸 먼저 생각하시면서 문제를 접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